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함부로 살지 않고 내 멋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셨을까 늘 질문하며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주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것인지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우리의 연약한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 기도만이 아니라 힘들고 지쳐 또 기도할 수 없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늘 중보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코로나로 인해서 힘드신 분들, 우리 어르신들, 특별히 우리 환우들, 또 병상에 있는 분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암 환자들, 아버지 하나님, 이 밤도 고통 속에서 하루를 지샌 우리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눈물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사 이겨내실 수 있게 도와주시며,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창립기념주일을 앞두고 3일간의 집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시간 시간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주의 은혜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주님을 섬기듯이 교회를 섬겨야 하는지 우리 각자에게, 말씀을 듣는 우리 각자에게 깨달음 주셔서 그 말씀이 은혜가 되고 말씀이 우리에게 또 결단이 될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도교회가 포항의 또 장자교회로서의 그 사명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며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또 말씀을 묵상합니다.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의 삶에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대로 결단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항존직 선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좋은 직분자들, 신실한 주의 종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어려운 시대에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준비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뽑혀서 하나님 앞에 귀한 일꾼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서기를 간절히 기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